이번 분석을 시작하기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그 저명한 투자자죠. 켄 피셔가 이야기하는 인공지능 AI 시장에 대한 분석을 좀 같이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즘 뭐 AI가 버블이다 아니다 이런 얘기 정말 많잖아요.
네, 정말 뜨거운 주제죠.
근데 켄 피셔는 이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명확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오늘 들여다볼 자료는 바로 그 켄 피셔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논리들인데요. 이게 뭐랄까 단순히 어유 주가 너무 비싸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어떤지, 또 들어오는 돈, 그러니까 자본의 성격은 뭔지, 그리고 과거 역사랑 비교하면 어떤지 이런 여러 각도에서 그의 분석을 한번 입체적으로 파헤쳐 보는 게 네, 이번 탐구의 목표입니다. AI 시장을 보는 당신의 관점에 아마 새로운 깊이를 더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켄 피셔 주장에서 제 생각에 가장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 시장 심리에 대한 해석인데요. 어떤 자산이 버블이라는 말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올수록 오히려 그건 버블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주장하잖아요.
네.
이거 정말 일반적인 생각과는 딱 반대되는 이야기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역발상적인 관점, 그게 피셔 분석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시장 참여자들이나 뭐 언론에서 이거 버블이다, 위험하다 이렇게 계속 말하는 거 있잖아요. 그 버블 담론 자체를요, 오히려 역설적으로 시장에는 아직 공포, 영어로는 fear라고 하죠. 그리고 회의감, skepticism, 이게 여전히 살아있다는 강력한 증거로 봅니다.
아, 그 말 자체가 증거다.
그렇죠. 사람들이 계속 이거 너무 오른 거 아니야? 어휴, 곧 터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고 의심하는 동안에는요. 모두가 그냥 이성을 잃고 막 비이성적인 낙관론에만 빠져드는 거 있잖아요. 그런 진정한 의미의 버블, 광풍, euphoria 상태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버블 논쟁이 활발하다는 것 자체가 어쩌면 시장이 아직 완전히 뜨거워진 건 아니다. 오히려 좀 건강하다는 신호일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걱정의 목소리가 오히려 안전장치 역할을 한다 이런 해석인데 상당히 신선한데요. 그러면 피셔가 말하는 진짜 버블은 도대체 어떤 상태일 때 온다고 봐야 하는 걸까요? 모두가 버블이라고 외칠 때가 아니라면요.
피셔는 시장이 소위 말하는 걱정의 벽, wall of worry라고 하죠.
네, 걱정의 벽.
그러니까 끊임없는 의심이나 불안감 같은 거요. 이런 장애물을 완전히 넘어서서 거의 모든 참여자들이 의심을 딱 접고 극단적인 행복감, euphoria 상태에 빠져들 때, 그때를 진짜 위험 신호로 보는 겁니다.
아, 모두가 행복감에 빠질 때.
네, 이때는 막 이번에는 정말 달라. 야, 이 기술은 세상을 바꿀 거니까 지금 가격은 아무것도 아니야. 뭐 이런 논리가 시장을 완전히 지배하게 되고요. 비판적이거나 좀 회의적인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게 됩니다.
아, 그런 목소리가 사라지는군요.
그렇죠.
이런 만장일치의 낙관론이야말로 버블의 정점, 그러니까 붕괴 직전에 가장 위험한 상태라는 거죠.
음,
따라서 현재 AI 분야를 둘러싸고 여전히 뭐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고 여기저기서 경고음도 울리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상황은 피셔의 관점에서 보면 시장이 아직 과열을 스스로 인지하고 좀 식힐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상대적으로 덜 위험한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듣고 보니 일리가 있네요. 그럼 당신은 현재 AI 시장 분위기를 어떻게 느끼세요? 피셔 기준으로 보면 걱정의 벽이 아직 탄탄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슬슬 행복감 쪽으로 기우는 것 같나요?
그 판단이 중요하겠죠?
네. 만장일치의 낙관론이 오히려 위험 신호라는 점, 이건 좀 기억해야 할 포인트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심리적인 측면 말고 피셔는 과거의 실제 버블 사례들을 분석하면서 진짜 버블을 구성하는 어떤 객관적인 조건들이 있다고 지적한다면서요?
맞습니다.
현재 AI 시장이 과거의 그런 버블들과는 다르다. 이렇게 주장하는 구체적인 근거는 뭘까요?
그가 이제 역사적 사례들, 특히 뭐 닷컴 버블 같이 비교적 최근 사례를 분석하면서 제시하는 진짜 버블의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지속 가능한 수익 모델이나 뭐 실질적인 현금 흐름 같은 게 거의 없는데도 오직 미래에 대한 장밋빛 기대감 하나만으로 막대한 자본이 묻지마식으로 투입되는 겁니다. 실체가 좀 불분명한데 돈만 몰리는 거죠.
네, 기대감만으로요?
둘째는 투자은행들이 이런 분위기에 편승해서 아직 검증되지도 않았거나 심지어 좀 부실한 스타트업들을 대규모로 IPO, 그러니까 기업 공개를 시켜요. 주식시장에 상장시키면서 투기 열풍을 더 부채질하는 거죠.
아, 닷컴 버블 때 정말 그랬죠.
네, 수많은 닷컴 기업들이 이런 식으로 상장했다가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졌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네, 기억합니다.
셋째는 버블이 빵 터졌을 때 그 충격파가 해당 산업 분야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금융 시스템 전체로 퍼져나가서 아주 심각하고 장기적인 경기 침체를 유발한다는 겁니다. 특정 섹터의 조정 수준을 훨씬 넘어선다는 거죠.
시스템 리스크로 번지는 거군요.
그렇죠. 넷째는 아까 말씀드린 심리적인 측면하고 연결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버블 붕괴 직전까지 시장에서는 이것이 버블이다라는 어떤 경고나 진지한 논의가 거의 힘을 얻지 못하거나 슬그머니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아, 듣고 보니 정말 닷컴 버블 당시 모습이 딱 떠오르네요. 그렇다면 현재 AI 시장은 이런 과거 버블의 특징들하고 구체적으로 어떤 면에서 다르다고 피셔는 분석하는 건가요?
여기서 이제 피셔가 강조하는 결정적인 차이점들이 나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 투입되는 자본의 성격입니다.
자본의 성격이요.
네, 현재 AI 분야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주체를 보면요. 당장 뭐 자금 조달이 너무 급하다거나 사업 기반이 아주 취약한 그런 신생 스타트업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미 시장에서 막대한 이익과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예를 들면 애플 AAPL, 마이크로소프트 MSFT, 구글 GOOGL, 아마존 AMZN, 메타 METIT 같은 거대 빅테크 기업들이 투자를 주도하고 있단 말이죠.
아, 그렇군요. 빅테크들.
이들의 투자는 뭐 단기 차익을 노리는 투기성 자금이라기보다는요, 미래기술 패권이나 시장 지배력을 확보하기 위한 굉장히 장기적이고 전략적인 경쟁적 투자의 성격이 아주 강합니다.
전략적 투자다.
네, 뭐랄까 생존을 건 미래 준비 투자에 가깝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둘째는 수익성 기반의 유무입니다.
수익성 기반.
네, 닷컴 버블 때 기업들은 대부분 뭐 이렇다 할 수익이 없었어요. 그냥 오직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막 천정부지로 치솟았죠.
그랬죠.
하지만 현재 AI 투자를 주도하는 이 빅테크 기업들은요, 이미 검색이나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전자상거래 같은 기존 사업에서 막대한 수익을 안정적으로 올리고 있잖아요.
네, 이미 돈을 잘 벌고 있죠.
그러니까 AI 투자가 당장 큰 이익을 가져다 주지 못하거나 심지어 손실을 좀 보더라도 기업 전체의 존립 기반을 흔들 정도는 아니다. 이 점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아하, 자본의 출처가 주로 이미 수익 기반이 탄탄한 빅테크라는 점. 그게 핵심 차이다. 이 말씀이시군요. 근데요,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쏟아붓는 돈의 규모 자체가 정말 천문학적이잖아요.
맞습니다. 엄청나죠?
만약에 이들의 AI 투자가 기대했던 만큼 성과를 못 내고 실패로 돌아가면 그 파급 효과가 단순히 경쟁에서 좀 졌다 이 수준에 그칠까요? 워낙 덩치가 큰 기업들이라 그 실패가 시스템 전체에 미치는 영향도 무시 못할 것 같은데요.
그거 아주 예리하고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피셔 역시 간과하지 않아요. 분명 투자 규모는 막대하고 실패했을 때 손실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당연하죠. 하지만 피셔는 현재 AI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막대한 비용 지출, 그리고 그로 인한 잠재적 손실을요, 버블 붕괴의 전조로 보기보다는 오히려 미래 시장 선점을 위한 극도로 치열한 경쟁의 아주 자연스러운 결과물로 해석합니다.
경쟁의 결과다?
네, 새로운 기술 혁신이 일어날 때 특히 AI처럼 파급력이 어마어마하게 큰 기술의 경우에는 선두주자가 되기 위한 기술 개발 경쟁, 또 핵심 인재 확보 경쟁, 데이터 센터 같은 인프라 구축 경쟁, 이런 것들이 필연적으로 엄청난 비용을 수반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돈이 많이 들겠죠.
이 과정에서 뒤처지거나 좀 잘못된 방향으로 투자한 기업은 당연히 큰 손실을 입고 시장에서 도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셔는 이걸 내재 가치 같은 건 없이 투기적인 수요만으로 막 부풀려졌다가 결국 가치가 0에 수렴하면서 모든 걸 파괴하는 그런 버블 붕괴와는 본질적으로 다르다고 보는 겁니다.
다르다.
즉, 경쟁에서의 승자와 패자가 갈리는 과정이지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는 버블 붕괴와는 구분해야 한다. 이런 시각인 거죠.
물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빅테크의 실패가 시장에 미칠 충격의 규모에 대해서는 글쎄요, 논쟁의 여지는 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그 부분은 계속 지켜봐야겠죠.
경쟁의 과정과 버블 붕괴를 구분해야 한다. 이런 관점이군요. 그럼 역사적으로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서요. 예를 들어 1929년 대공황이라던가 아주 오래전 네덜란드 튤립 파동 같은 그런 유명한 사례들 있잖아요.
네, 있죠.
이런 것들은 현재 AI 논의에 어떤 시사점을 줄 수 있을까요?
피셔는 바로 그 역사적 사례들을 통해서 자신의 주장을 더 강화합니다. 예를 들어서 1929년 대공황 직전에 미국 주식시장을 분석해보면요. 당시 PER, 주가 수익 비율이죠. 또는 PBR, 주가 순자산 비율 같은 전통적인 가치 평가 지표들이요. 후대의 기준에서 봤을 때 반드시 뭐 비정상적으로 높았던 것만은 아니었다. 이 점을 지적해요.
아, 그래요. 생각보다 안 높았다.
네. 이게 뭘 의미하냐면 단순히 주가가 비싸다는 사실, 즉 고평가 그 자체만으로는 버블을 진단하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중요한 통찰을 준다는 겁니다.
가격만 보면 안 된다.
그렇죠. 또 17세기 네덜란드의 그 유명한 튤립 뿌리 가격 폭등 사태나 뭐 비교적 최근인 1990년대 미국에서 특전 봉제 인형 비니 베이비라고 있었죠.
네, 기억나요. 엄청났죠?
네, 그 인형에 대한 수집 열풍과 가격 급등 사례를 통해서도 버블 현상이라는 게 단순히 가격이 높다는 걸 넘어서는 아주 복합적인 사회경제적 현상이라는 걸 강조합니다. 핵심은 결국 두 가지 축으로 모아지는 것 같아요. 시장에 흘러들어오는 자본의 성격, 이게 맹목적인 투기 자본인가 아니면 전략적이고 경쟁적인 투자 자본인가 이거하고요. 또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적인 심리 상태, 이성적인 판단이 우세한가 아니면 비이성적인 탐욕과 광기가 지배하는가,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서로 작용하느냐, 이게 버블 형성의 결정적인 요인이라는 겁니다.
자본의 성격과 시장 심리, 이 두 가지군요. 당신에게는 이런 역사적 사례 분석을 통해 나온 자본의 성격과 시장 심리라는 두 가지 렌즈로 현재 AI 시장을 바라보는 피셔의 접근 방식이 설득력 있게 다가오시나요?
글쎄요, 상당히 흥미로운 틀인 것만은 분명하죠.
확실히 가격이라는 단일 지표를 넘어선 다차원적인 분석 틀이네요. 근데 피셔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또 다른 중요한 구분을 제시한다고 들었습니다.
시스템 전체를 뒤흔드는 거시적 버블하고 특정 분야나 자산에 국한된 미시적 과열, micro fad는 좀 구분해야 한다. 이런 주장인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네, 이 구분이 피셔 분석에 정교함을 더하는 또 하나의 축입니다. 그는 AI라는 이 거대한 기술 트렌드 안에서도 모든 영역, 모든 기업이 다 똑같은 상태는 아니라고 지적해요.
그렇죠. 다 다르겠죠.
예를 들어서 AI 기술 중에서도 아주 특정 세부 분야라던가 혹은 아직 기술적으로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거나 뭐 뚜렷한 사업 모델이 없는 일부 소규모 AI 스타트업들 있잖아요. 이런 곳에 대한 투자는 단기적으로 너무 과도하게 집중되면서 일시적인 과열, fad라고 하죠. 또는 유행 같은 양상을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일시적인 과열.
피셔도 이런 국지적인 과열 가능성은 충분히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가 강조하는 핵심은 뭐냐면 이런 부분적이고 미시적인 과열 현상을 AI 생태계 전체, 더 나아가서 금융 시스템 전체의 안정성을 위협할 수 있는 체계적이고 거시적인 버블과 혼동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 과열과 버블은 다르다.
그렇죠. 아까 잠깐 언급했던 그 비니베이비 인형 열풍이요. 특정 장난감 시장의 극심한 과열이었지 미국 경제 전체를 위기로 몰아넣은 거시적 버블은 아니었던 것처럼 말이죠. 즉, 분석의 범주, 카테고리를 명확히 해야 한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구분은 AI 기술 자체가 가진 어떤 본질적인 특성하고도 좀 연결지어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가 워낙 광범위한 분야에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말이죠.
바로 그렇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AI를 과거의 뭐 증기기관이나 전기, 인터넷처럼 경제구조와 사회 전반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가진 범용기술, General Purpose Technology, GPT로 평가하잖아요.
네, GPT요.
이런 혁신적인 범용 기술이 처음 등장하고 확산되는 초기 단계에는 필연적으로 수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기회를 잡고 시장을 선점하려고 막 뛰어들면서 극심한 경쟁을 벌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상당수의 기업들은 경쟁에서 밀려나 도태되고 실패하고요. 이들 기업에 투자했던 초기 자본 역시 손실을 보게 되죠.
아, 실패하는 기업도 많겠군요.
그럼요. 경제학자 슘페터가 말한 창조적 파괴, creative destruction 과정이 아주 역동적으로 펼쳐지는 겁니다.
창조적 파괴.
피셔의 논리에 따르면 이런 현상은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는 버블의 붕괴라기보다는 새로운 기술 패러다임 하에서 시장의 주도권을 차지하기 위한 격렬한 경쟁의 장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결과로 해석해야 한다는 거죠.
음, 경쟁의 장이다.
네. 따라서 AI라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발생하는 일부 기업의 실패나 뭐 특정 하위 분야의 작은 과열 현상만 보고 성급하게 AI 전체가 시스템적 버블 상태에 빠졌다, 이렇게 결론 내리는 건 좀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오류일 수 있다, 이런 지적입니다.
거시적 버블과 미시적 과열을 구분하고 현재 AI 분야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범용기술 도입 초기의 자연스러운 경쟁 과정으로 보는 이 관점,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설득력이 있죠. 버블과는 좀 다른 시각을 제공하니까요.
창조적 파괴 과정의 일부로 본다는 해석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경쟁의 결과이지 버블 붕괴는 아니다, 이 시각이요. 그런데 피셔는 현재 AI가 버블 상태는 아니라고 진단하면서도 미래의 버블로 변질될 가능성까지 완전히 닫아두지는 않는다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가능성은 열어두죠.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AI 시장을 지켜보면서 어떤 신호들이 나타날 때 아, 이제 정말 위험한 버블 영역으로 들어서고 있구나라고 경계해야 할까요? 그가 제시하는 진짜 버블의 전조 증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피셔 분석의 실용적인 가치가 바로 이 부분에 있다고 봅니다. 현재 상태 진단에 그치는 게 아니라 미래의 시장 상황이 변질될 경우 나타날 수 있는 구체적인 버블화 경고 신호들을 제시하는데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요.
첫째는 버블 논쟁의 소멸입니다.
논쟁이 사라진다?
네. 지금처럼 시장 참여자들이나 언론에서 AI는 버블이다, 너무 위험하다, 이런 식의 경고나 회의론적인 목소리가 활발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요. 이런 목소리가 점점 잦아들고 거의 사라지면서 시장 전체가 AI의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낙관론만으로 그냥 뒤덮일 때입니다.
아, 모두가 좋다고만 할 때?
그렇죠. 아까 말한 그 극단적 행복감, 유포리아 상태, 즉 만장일치의 낙관론이 시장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그건 매우 위험한 신호라는 거죠. 아무도 위험을 이야기하지 않을 때가 역설적으로 가장 위험하다는 겁니다.
의미심장하네요. 둘째는 뭔가요?
둘째는 투기적 소형주 투자의 급증입니다.
소형주 투자가 늘어날 때요?
네. 현재처럼 재무적으로 탄탄하고 명확한 전략적 목표를 가진 빅테크 기업들이 투자를 주도하는 게 아니라요. 실질적인 기술력이나 뭐 사업 모델도 별로 없는데 그냥 AI라는 이름표만 달고 있는 그런 소규모 스타트업들에 대한 맹목적이고 투기적인 자금 쏠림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날 때입니다.
아, 묻지마 투자가 늘어날 때?
맞습니다. 닷컴 버블 시절처럼 기업의 본질 가치보다는 오로지 AI 관련주라는 이유만으로 너도나도 묻지마 투자에 뛰어드는 양상이 관찰된다면 그때는 정말 심각하게 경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시장의 말이 사라지고 투자의 성격이 변질될 때 이 두 가지를 주목하라는 거군요. 이건 단순히 현재 시점의 진단을 넘어서 앞으로 시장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판단할 수 있는 일종의 체크리스트나 계기판 역할을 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피셔의 접근법은 한번 결론 딱 내리고 끝나는 그런 정적인 분석이 아니에요.
시장 상황 변화에 따라서 계속 적용하고 재평가해야 하는 동적인 분석 framework, dynamic analytical framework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그 가치가 크다고 봅니다.
동적인 프레임워크.
네, 단순히 AI 관련 기업들의 주가나 PER 같은 가치평가 지표만 쳐다볼 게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적 온도 변화, 즉 담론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민감하게 감지하고 또 시장에 유입되는 자본의 성격과 흐름, 이게 전략적인지 투기적인지 빅테크 중심인지 아니면 소형주로 확산되는지 이걸 함께 추적해야 하는 매우 실용적인 조언을 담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당신이 앞으로 AI 시장의 변화를 지켜볼 때 켄 피셔가 제시한 이 두 가지 신호, 버블 논쟁의 소멸과 투기적 소형주 투자 급증 중에서 어떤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이 두 가지 말고 또 다른 중요한 변곡점 신호가 있을 수도 있을까요?
글쎄요. 둘 다 중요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자본의 성격 변화를 좀 더 주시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켄 피셔의 분석을 통해서 AI 시장을 여러 각도에서 살펴봤습니다. 그의 분석을 다시 한번 요약해 보자면 현재 AI 시장은 버블 공포와 회의감이라는 심리적 안전판이 여전히 작동 중이고 또 투자의 주된 동력이 단기 투기가 아니라 빅테크 기업들의 전략적 경쟁이라는 점에서 과거 닷컴 버블과 같은 그런 파멸적인 시스템적 버블과는 거리가 있다. 이런 진단이군요.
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의 분석은 전통적인 가치평가 지표만으로는 포착하기 어려운 시장의 이면, 그러니까 참여자들의 집단 심리, 자본의 질적 특성, 그리고 역사적 패턴과의 비교를 통해서 현상을 좀 입체적으로 이해하려는 시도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모두가 위험하다고 말할 때가 아니라 아무도 위험을 말하지 않을 때가 진짜 위험하다는 그 역발상적 통찰은 정말 곱씹어볼 만하죠.
맞아요. 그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하지만 어떤 분석이든 완벽할 수는 없겠죠. 피셔의 분석들 역시 우리가 좀 비판적으로 검토해 볼 지점이나 잠재적인 한계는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그의 논리가 너무 빅테크 중심적이라는 비판은 없을까요?
물론입니다. 아주 설득력 있는 분석이지만 몇 가지 잠재적 한계나 좀 고려해야 할 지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첫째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빅테크 중심 리스크 집중 문제입니다.
네, 리스크 집중.
피셔의 논리는 현재 AI 투자를 주도하는 빅테크 기업들이 재무적으로 건전하고 또 전략적이라는 그 가정에 크게 의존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만약에요, 이 소수의 거대 기업들의 막대한 AI 투자가 예상과는 달리 아주 심각한 실패로 귀결된다면 그 규모나 시장 영향력을 고려했을 때 투자 성격이 전략적이었다는 그 이유만으로 과연 시스템적 충격파를 피할 수 있을지는 좀 미지수입니다.
그렇죠. 워낙 크니까요.
네, 이들 소수 기업의 실패가 곧 시장 전체의 위기로 전이될 가능성, 즉 대마불사 신호의 함정을 경계해야 합니다.
대마불사의 함정.
둘째는 과거와 다른 새로운 형태의 버블 가능성입니다.
새로운 형태의 버블요?
네, 피셔는 주로 과거 버블과의 비교를 통해서 현재를 진단하는데요. 기술과 금융 환경이 계속 변화하면서 과거에는 없던 새로운 양상의 버블이 나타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예를 들면 자본과 기술력이 정말 극소수 빅테크 기업에게만 너무 과도하게 집중되면서 이들 기업의 주가만 비정상적으로 부풀어 오르는 일종의 승자 독식형 버블이라던가 그들만의 리그 버블 같은 형태요. 이런 건 과거의 일반적인 버블 패턴과는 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빅테크 리스크하고 새로운 형태의 버블 가능성, 확실히 염두에 두어야 할 부분이네요. 뭐 완벽한 예측은 어렵겠지만 적어도 켄 피셔의 분석 틀은 현재 AI 시장이라는 이 복잡계를 이해하는 데 아주 유용한 렌즈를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네, 동의합니다.
오늘 저희는 켄 피셔의 시각을 빌려서 AI 시장을 한층 깊이 있게 탐구해봤습니다. 그가 제시한 분석 도구들, 즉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상태, 또 투입되는 자본의 성격, 그리고 역사적 패턴 비교라는 이 렌즈를 활용한다면 현재 버블 논쟁이 뜨거운 다른 자산이나 분야들은 또 어떻게 평가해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암호화폐 시장이라던가 아니면 특정 테마주 열풍 같은 데에 이 틀을 적용해 보면 어떤 통찰을 얻을 수 있을지 생각해 보는 것도 흥미로운 지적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질문이네요.
혹은 오늘 논의된 것처럼 현재 빅테크 중심 AI 투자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아직 예상하지 못한 어떤 새로운 종류의 경제적 혹은 사회적 결과를 낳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 질문들을 당신만의 더 깊은 성찰을 위한 숙제로 남겨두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